맞지? 야, 아수. 아, 제가 계정 이름을 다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뿅. 오. 시끄러. 오, 너 왜 그래, 이거?
아, 그거 빠졌어. 액정 깨져가지고.
아이고.
매우 심해짐.
아이.
아, 근데 신기하다.
<laughs> 핸드폰 아니 신기했죠요? 우쭈쭈쭈. 자, 우쭈쭈쭈 역겨우시면 안 봐도 됩니다. <laughs>
안 들으셔도 됩니다.
제가 분데스를 오늘은 끼고 왔습니다. 제가 맨날 역해를 끼거든요.
오, M870, 골드 M870 좋겠다.
예?
골드 M870 좋겠다.
아, 요거요?
네.
별로 안 좋아요.
아, M870 되게 좋은데.
아, 있잖아. 내가 이거를 흔들림을 써보고 샷건하고 데저트 이글을 써봤더니 흔들리는 거 아시죠? 여기 설정해 보시면은 조작 설정에서 자이로 센서.
아,
보통 고수들은 70으로 한다고 해요.
네.
유튜브 보니까.
네.
70으로 하고 있는데 너무 흔들려가지고 이게 그래서 샷건보단
네. 저 자이로 센서 켜보고 해볼래요. 네, 연습전으로 한번 해볼래요.
권총이 더 좋더라고요. 연습 좀요?
네.
잠깐만요. 님 한번 해보세요.
얼마나 흔들리는지.
잠깐만요.
그냥 연습전. 저 한번 해볼게요.
네, 한번 해보세요.
얼마나.
진짜 흔들린다니까요? 그쵸?
오, 오, 야, 야, 야.
알아. 나 보고 있어.
아이씨, 이렇게 해야 돼?
아니, 그렇게 안 해도 돼, 바보야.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잡아도 돼, 그냥.
아, 잠깐 해볼래.
이렇게 잡아도 된다니까. 상관없어. 자, 지금 여기 지금은 이거 친구가 하는 거예요. 그냥 뭐 보통이랑 상관없다고.
아, 오.
근데 이게 어떻게 흔들리냐에 따라 달라.
오, 되게 좋은데?
그치?
아, 이거 한 2일 하면 익숙해지겠다.
나 어제부터 시작돼가지고 오늘 좀 익숙해졌어. 자, 어제 땐 진짜 이거 하기 싫었어, 처음에.
어제 할 땐 어땠어?
근데 네가 좋다고 하니까 한번 써본 거지. 나 앞으로 계속 이거 쓸 거야.
아, 난 7월에 핸드폰 바꾸니까 아마도 최신 거니까 자이로 센서 기능 있겠지?
최신 거라고? 갤럭시 노트 8이야?
아, 최신 거겠지? 아마도?
갤럭시 노트 8?
2018년에 출시된 거니까. 아, 자이로 센서 기능 있겠지?
2018년 출시된 거, 그 뭐냐, 그거야. 그거 100만 원이야.
그래?
응, 그거 살 거야? 좋겠다.
2017년에는?
2017년에 나온 거? 내 거 있어.
응. 얼마야?
내 거 50만 원.
오.
<laughs> 은근히 있어.
20만 원 한 건?
20만 원 니 똥폰. <laughs> 니 폰.
그래서 자이로 센서 기능 있겠지.
아, 자이로 센서가 좋다.
따다다.
나 7월에 바꿀 거니까.
자, 제가 한번 울트라 케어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급전은 몰라요? 제가 누구누구 있는데. 이거 크로스 카운터일 것 같아. 맵이.
자이로 센서 하면.
방금 여기 보셨나요? 크로스 카운터 딱 보였는데.
와.
역시나 쏘 맞췄고요. 자, 저는 버튼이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자동으로 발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렉 좀.
딴 뚜라란.
오케이. 자, 스나분들 있죠? 다행히 피했고요. 오씨, 벌써 여기까지 왔어? 뭐야, 왜 발사 안 돼? 잠깐만요. 야, 어씨.
자이로 센서.
아, 나 진짜. 그래서 저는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나 진짜 왜 이러지, 나? 아. 욕 쓰지 맙시다. 왜 채팅에서 욕을 쓰고 난리야.
아마도 2018년 거니까 자이로 센서 거는 있겠지?
오, 잠깐만요. 오우, 씨. 자, 1kill.
자이로
오케이, 더블 킬. 저 지금 한 명 죽인 건가요? <laughs> 대박이네. 바라바라바라바, 여기? 아, 빠라가 여기? 아, 진짜 왜 이러냐. 소야, 왜 이렇게 못하냐. 야, 바다고래가 나보다 못하는데? 소령 3호봉인데? 아, 바다고래가 얘구나. 얘 약해.
네, 유튜브.
빠, 점점점. 얘가 여기? 오, 아주 곤히 잠들어서 죽었네. <clears throat> 뒤치했네. 이거 상어가. 나 이래봬로. 오, 상어님 퇴장했고요. 나이스. 대위 퇴장. 더블 킬.
모든 라인.
오케이, 짝건. <coughs> 아, 뒤칠 수도 있으니까 잘 보시고.
아, 애들 다 저기 있네. 와, 진짜! 와, 봉정희병. 4kill 7death. 하, 7death. 3kill 3death 했는데 3등이야? 이 정도면 좋은데. 바다고래님, 제가 갑니다.
아,
오, 바다고래 나왔다.
야, 아마도 자이로 센서는 있겠지? 7월에 산 거니까.
아, 이번 7월에?
7월에 산 거니까. 요즘, 이번 주 7월.
아이고, 아직 멀었네.
아, 요번에 7월. 그럼 자이로 센서는 당연히 있겠지?
그렇겠지.
없으면 어쩔 수 없고. 나 만들었을걸?
나는 근데 비교를 해보면 자이로 센서 있는 게 더 낫지만 난 없는 게 익숙해져서 난 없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아, 나는 손납 쓰잖아.
오, 샷건이다. 오, 등.
나는 손납 써.
오, 야, 샷건.
나는 손,
이거 봐봐. 둥. 속나? 그게 뭐야?
손, 이렇게 손으로 돌리는, 라이플.
아.
난 손납을 써.
그럼 자이로 센서 없는 게 더 좋아. 자이로 센서 있는 거는 손으로 돌리면서 이거 핸드폰으로 돌리니까. 근데 자이로 센서를 키면 빨라가지고 무빙을 더 잘하지.
음.
근데 좀 렉이 걸린다는 점.
자이로 센서는 그냥 봐봐. 봐봐. 이렇게, 이렇게 해도, 뭐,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
응, 그치, 되긴 한데 좀 렉이 걸리지.
음,
계속 그렇게 하면은.
음.
나 왜 이렇게 달리기 버튼이 왜 이렇게 느리지? 이상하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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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씨, 뭐야. 오, 아, 뭐야. 어딨어? <laughs> 안 보여. 야, 우리 팀 왜 이렇게 못하지?
음.
내 2kill 2death네? 딴딴따라단딴딴딴. 아, 오씨. 오씨, 분대사 come on. 야, 내려와, 내려와, 분대사. 아, 저 분대. 아, 나 샤충. <laughs> 원래 방송 안 찍었다면 나 벌써 나 핸드폰 던졌을 거야. <laughs> 오씨, 뭐야, 뭐야, 뭐야. 안녕하세요. 더블 킬. 어이구, 트리플 킬. 왜 그래, 왜 그래. 친구야. 내가 다 처리했어? 3 4 kill. 오, 아파요, 아파. 야, 야, 누가 한 명만, 아. 아, 진짜!
야야, 내가 안녕하세요. 그냥 한 말만 했는데 갑자기 친신이 왔어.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진짜.
아, 안녕하세요. 했는데
오씨, 깜짝.
요즘 진짜 나한테 왜 이렇게 친신이 오지?
오케이, 더블 킬. 벌써 더블 킬.
안녕하세요. 단 한 말만 했는데 친추가 왔어.
<laughs> 나 친구 70명 초과했는데.
아, 나도. 그래서 친구 못, 하고는 싶은데.
못 받아.
근데 게다가 훈련병이야.
<laughs>
한번 볼까?
야, 알고 보니까 S급. 보조무기, 주무기. 아, 울트라 킬 갔죠.
오, 아.
오, 1등! 1등을 찍었습니다.
봐봐, 이거.
와, 야, S급! 야, S급 골드 빠로십 실화냐?
C급인데?
아, S급이잖아. 뭐래. 안녕하세요. 아. 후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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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규.
친구 구함 아무나.
나 친구 구해요. 저한테 야, 나 이제 친추 애들이 너무 많이 해가지고 나 이제 친추 안 한다.
나도. 아, 나 필요 없는.
나 친추 껐어, 이미.
야, 얘도 나한테 친추가 왔어.
또?
안녕하세요 했는데 친구 추가가 왔습니다. 막 이랬어.
오, 나 10kill? 자, 10kill 갔고요.
아, 필요 없는 애 친구 삭제할까?
응, 나 지금 그래서 나 삭제해가지고 60 몇 명이었어.
지금 몇 명인데?
저요? 63. 저 7명 했어요. 저 클랜이 지금 서든이기 때문에 코리아 서든이라고.
누구,
하이로 서든 폭발콜라
이런 애들 다 삭제할까?
마음대로. 저는 서든 수고다 중간디로 할거예요. 서든 수고다 중.
아, 서던 수호라고 하는 것 같아요. 서던 수호.
서든 수 코리아 서든이니까 코리아에 있는 수호다. <laughs> 이거 문장인데. 코리아 겜마. 오. 아, 니마 스텝이죠?
네? 네.
아, 야, 일반이 좋으냐 스텝이 좋으냐? 야, 스텝 다음 마스터냐? 어? 스텝 다음 마스터?
어.
나 서든 분데스한테 야, 분데스, 야, 나 마스터 하게 시켜줘라. 그러면 될까?
아, 근데 마스터는 걔가 계속 한대. 안 될걸?
응, 아, 맞다. 내가 했구나. 여기 보시면, 아, 사무해? 그러면 두 편만 더 하고 오겠습니다. 39분이니까 50분에 나가면 되겠네. 마크 3편은 또 내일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쉬어야지. 오늘은 쉬어야지. 야, 맞다. 내일 6교시.
헉.
아, 진짜!
아, 아이,
정상 수업. 애들아, 소령 들어왔다. 축하해라.
소령이라고 지랄하네.
뭐? 내가 소령인데?
채팅, 다른 사람이 채팅해서 막 그런 건 줄 알고.
오케이, 더블 킬.
털어버리기. 아, 넌 손납을 잘 쓰네.
나 손 낙교 뭐야? 아, 나 손으로.
응.
<laughs> 오케이, 3 4 kill. 야, 가만히 있었는데 3 4 kill 됐어.
야, 근데 내가
오케이, 이 새끼 일로 가네. 아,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다고. 야, 소령이니까 겁나냐? 아! 아, 헤드 진짜! 아니, 자기의 실력으로 싸워야지 왜 헤드를 맞춰?
긴급전화 한번 해볼까?
털러버리기. 털려버리기? 야, 우리 팀 지고 있네? 실화냐? 아.
최고의 플레이.
아, 뭐야!
오씨, 뭐야? 뭐지?
야, 뭡니까? 버그인가요? 하늘님이 저 죽였거든요, 방금? 뭐죠? 총이 저렇게 껴서 죽일 수 있나? 야, 일로 와, 일로 와. 하늘아, 일로 와.
긴급전 입장 중.
오씨, 저기 있어? 아, 뭐야!
오, 하늘 씨.
야, 여기 있었어. 내가 여기 있었어. 근데 여기서 칼질했더니 내가 죽었어.
와.
진짜, 아, 나 진짜 열받네. 저 이제 안 봐줍니다. 님들아. 아, 쟤 또 하늘이다. 열받아. 어우, 진짜 죽어라, 좀.
MK16.
오호, 넌 좀 흥미진진?
K 초보들 상대.
오케이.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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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어씨. 나이스. 그래도 뭐. 쳤으니까. 오, 나 쟤 싫어. 나 도둑 싫어. <clears throat> 오케이, 세름 있다. 오케이, 우리 팀에 스나충이 있어요. 오씨, 깜짝. 안녕하세요. 아. 여기서 어차피 잘라버릴 거니까 15분 넘어도 괜찮습니다.
1등.
오씨.
뭐야?
아, 한 판 졌고요.
아, 네, 여러분들 지금 제가 한 판을 하고 왔잖아요. 근데 졌어요. 마음이 폭 상하네요. <laughs> 아, 자, 그러면은 바로 등급전 10판을 채워서 예, 빨리빨리 10판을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뭐냐? 아, 하늘아! 아, 너, 조심해, 조심해. 너 힘들어. 수학 100점은 개뿔. 에이, 어씨.
뭐야, 진짜.
아유, 당신은 나를 받기야 태어난 사람. 아, 딴따따 둔두둔. 아, 나 어씨. 그래도 뭐 제가 죽을 뻔했으니까.
와, 와, 일병 킬레스가 점점점.
응? 우와! 싫어하냐?
와, 현질빨이야, 그냥 얘. 그냥 현질빨이네.
안녕하세요. 여기 있어요.
아,
<laughs> 옆치하고 뒤치하고.
역시 뒤치.
옆뒤치 옆뒤치?
두둔, 둔, 두른, 둔, 두른, 둔, 두른, 두른, 둔, 둔, 두른.
오래 걸려. 오케이. 아니 진짜!
뒤kill 뭐냐? 뒤kill이 있어? 뒤에서 kill하는 거? 그러는 게 있어? 뒤치겠지. 뒤kill이 아니라. 에휴, 바보. 나 여기 있다. 나 잡아라. 야, 6kill 3death 쩔었다. 야, 나 이제 등급점 점수 쫙쫙 오르는데? 한 판만 더 하죠. 아, 우리 팀 망했다고 해야 되나요? 아, 이 맵이 제일 뒤치하기가 힘든 맵인데. 야, 일로 와. 아. 오. 오호, P, L, L, 뭐, 어쩌고 저쩌고. 오케이. 오케이, 1kill. 오, 어딨어? 어딨어?
아, 그 소령 사오봉 찍겠다.
나?
나 소령
이여보? 너 소령이야?
아, 소령 사오봉 대위 사오봉.
아, 너 대위 4호봉밖에 안 됐어? 나 이제 소령.
아, 나 이제 대위 사오봉 찍을 거야.
아, 쟤 순하구나.
죽을 뻔.
나 쟤 순한 거 몰랐어. 야, 나와봐! 아, 나.
보석 3개로 일보 하나 뽑기.
보석 3개?
3개.
3개겠지. 열피 어쩌고저쩌고.
VRP.
딸피. <laughs>
제발. 일보 딱 하나 좀.
아, 이게 너무 그 무빙이 쩔어. 아! 오케이, 10대 7 좋아요. 와, 나 이렇게 리데스 실화냐? <laughs>
아, 제발.
아, 나와! 아, 나.
아, 해체.
해체? 허체가 아니라. 헌트, 헌트. 허체.
해체. 아, 해체 나왔어. 됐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샤충, 샤충, 오, 샤충, 오, 샤충, 오, 샤충.
아니,
안 돼! 아, 괜찮습니다. 이기고 있어요. 어떻게 소령이 5kill, 1kill 5death냐? 나 말고 딴 사람. 나 1kill 3death 어시스트 1. 미쳤다. 오케이, 2kill. 오케이, 3kill 3death 1kill 6death. 오케이, 마이너스는 안 줬어요, 넥슨이. 네, 여러분들 제가 그래서 두 판을 끝내고 왔는데요. 자, 빨리 선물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선물 받기. 자, 1보를 까도록 하겠습니다. 또! 아!
A급은 얼마나
예, 괜찮습니다. 제가 B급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TRG를, 자, 이거 보세요. 호호.
C급, 그 다음에 오 확정이다.
그래서 C급 만들고, 그리고 이것도 C급 만들고, B급 있잖아요.
B급. B급 확정이다.
저 B급 이거 스나 만들어가지고 이것도 조합하면은 A급 나오죠. 헵!
근데 스나는 안 할 거예요.
왜요? 스나 맞을 것 같은데?
아, 스나 말고 주무기,
주무기가 스나잖아요.
스나 말고 라이플 그런 거 나올 수도 있어.
네, 자, 그럼 이만. 뿅.